인터 밀란이 2025 MLS 챔피언십 트로피를 공식적으로 들어 올린 지 일주일이 조금 넘었지만 동부 해안 도시들에는 여전히 축제 분위기가 가득합니다. 인터 마이애미의 부활을 이끌고 황금기를 열었던 데이비드 베컴은 후보 선수로서 선수 생활 최고의 순간을 만끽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베컴은 시즌 종료 특집 인터뷰를 위해 ESPN의 스포츠센터에 출연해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진행자 스티븐 A. 스미스가 인터 밀란의 완벽한 변화와 우승 비결을 묻자 모두들 베컴이 늘 그렇듯 리오넬 메시나 루이스 수아레스를 언급할 거라고 예상했습니다. 그러나 그가 언급한 이름은 놀랍게도 자신의 팀 선수가 아닌 최근 미국에 진출한 손흥민이었습니다. 베컴은 손흥민이 미국 축구의 판도를 바꾼 인물이며 간접적으로 메시가 그 어느 때보다 빛날 수 있도록 도왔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리고는 스튜디오 전체를 침묵하게 만드는 질문을 던졌습니다. 모두가 메시와 저를 축하해 주었습니다. 물론 매우 감사한 일이죠. 하지만 이제 과거를 돌아봅시다. 메시는 이곳에서 두 시즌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왜 인터 밀란은 지난 시즌 실패했을까요? 왜 그렇게 일찍 탈락했을까요? 그리고 왜 인터 마이애미는 이번 시즌 후반 폭발적인 경기력 덕분에 거의 무적의 팀으로 거듭났을까요? 베컴 감독이 직접 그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비결은 마이애미가 아니라 로스앤젤레스에 있었습니다. 손흥민이 MLS에 등장해 전례 없는 경쟁적 충격을 안겨준 것이죠. 베컴 감독은 손흥민이 MLS에 오기 전까지 메시는 사실상 무적이었다고 분석했습니다. 메시는 여전히 최고의 기량을 유지하고 있었지만 리그에서 그를 압박할 수 있는 선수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손흥민이 MLS에 발을 들여놓는 순간 그 독주 체제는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손흥민은 메시가 미국에서 경험해보지 못한 도전 정신을 불어넣었고 그것이 메시를 다시 일으켜 세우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때로는 인내가 승리의 가장 큰 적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을 베컴 감독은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시즌 막바지에 손흥민이 팀에 합류해 미친 듯이 골을 넣기 시작하면서 모든 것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메시는 서쪽을 바라보며 한 가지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만약 자신이 200%의 노력을 기울이지 않는다면 단 한순간의 방심으로도 황태자와 전 세계의 관심이 한국 선수에게 쏠릴 것이라는 사실이었습니다. 손흥민의 압도적인 활약은 숨 막힐 듯한 강렬함을 자아냈고 바로 그 압도적인 기량이 메시를 각성시키는 가장 강력한 심리적 힘이 되었습니다. 마이애미는 어쩔 수 없이 선수단을 재편하고 모든 면에서 전력을 강화하여 본격적인 우승 경쟁에 뛰어들었습니다. 그들의 승리는 실패에 대한 두려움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손흥민에게 추월당할지도 모른다는 커져가는 불안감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베컴은 단순히 축구에 대해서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는 미국 스포츠계 전체에 일어나고 있는 권력 이동을 분석하고 있습니다. 수십 년 동안 미국인들이 4대 제국이라고 부르는 NFL, NBA, MLB, NHL은 변함없이 군림해 왔습니다. 축구는 항상 5위나 6위 자리를 지키기 위해 고군분투해 왔습니다. 베컴은 메시가 미국에서 축구를 세계 스포츠의 정점으로 끌어올리는 데 크게 기여했다는 점을 인정합니다. 그러나 그는 결정적인 역할을 한 것은 메시가 아니라 지난달 손흥민이었다고 강조합니다. 그 시점부터 축구는 비로소 다른 스포츠의 아성을 위협하기 시작했습니다. 베컴은 그 이유를 수치를 통해 명확하게 설명합니다. 왜 메시 혼자서는 완전한 돌파구를 마련할 수 없었을까요? 손흥민은 왜 이 시장에 이전에는 볼 수 없었던 세 가지 가치를 가져왔기 때문입니다. 바로 스피드, 흥미진진한 스토리, 그리고 아시아 시장에 미치는 폭발적인 영향력입니다. 미국 대중은 블록버스터 영화와 화려한 액션을 좋아합니다. 손흥민의 폭발적인 플레이 스타일, 번개 같은 스피드, 그리고 강력한 장거리 슛은 느린 템포의 경기보다 훨씬 더 매력적입니다. 손흥민이 경기장에 들어설 때마다 리버풀은 마치 영화 같은 쇼를 펼치는 팀이 되고 이는 시청률의 3배 증가로 이어집니다. 그는 특히 젊은 층과 아시아계 커뮤니티, 즉 많은 스포츠 리그에서 간과해온 계층에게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손흥민이 단순한 미식축구 스타를 넘어 미국 대중문화의 새로운 얼굴이 되었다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 베컴은 자신이 직접 목격한 장면을 공유했습니다. 아주 작은 순간이었지만 손흥민이 미국 사회에서 차지하는 위치를 완벽하게 보여주는 장면이었습니다. 이야기가 시작되자 ESPN 스튜디오 전체가 조용해졌습니다. 제가 직접 목격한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베컴은 진심으로 흥분하며 말했습니다. 지난주 짧은 휴식 시간에 그는 손흥민과 함께 로스앤젤레스의 크립토 아레나에 가서 NBA 경기를 관람했습니다. 레이커스에게 중요한 경기였고 코트 위에는 농구계의 살아있는 전설 르브론 제임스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아십니까? 경기장 중앙의 대형 스크린에 주요 순간과 유명인들의 모습이 비추어지던 중 갑자기 손흥민의 얼굴이 나타났습니다. 마치 시간이 멈춘 듯 경기장 전체가 정적에 휩싸였습니다. 베컴은 그 장면을 상상 이상이라고 표현했습니다. 르브론에게 시선을 고정했던 수만 명의 농구 팬들이 자리에서 일어나 손흥민을 향해 큰 소리로 환호하며 그의 이름을 연호했습니다. 농구공이 코트 위를 튕기는 소리는 그 어떤 소리도 덮어버릴 정도였습니다. 심지어 르브론 제임스조차 멈춰 서서 손흥민을 바라보며 손을 흔들었습니다. 그때서야 베컴은 손흥민이 단순한 농구 스타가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미국 대중문화의 새로운 얼굴이자 가장 안목 있는 팬들조차 매료시키는 아이콘으로 떠올랐다.
베컴의 평가는 미국의 주요 스포츠 전문가들에 의해 즉시 뒷받침되었다. 날카로운 해설로 유명한 ESPN의 스티브 A. 스미스는 고개를 끄덕이며 동의했다. 데이비드의 말은 절대 과장이 아닙니다. 저는 시골 출신이지만 지금 미국에서 가장 핫한 선수는 손흥민입니다. 영화배우 같은 미소와 강력한 득점력을 겸비하고 그라운드를 지배하는 그는 축구를 미국인들이 거부할 수 없는 매력적인 스포츠로 만들고 있습니다. 메시가 존경을 받는다면 손흥민은 그보다 더 큰 열광을 불러일으킨다. NBA 슈퍼스타 르브론 제임스 또한 소셜미디어에 내 동생 손흥민을 존경한다 라고 게시했다. 그는 진정한 경이로운 존재다. 그가 코트에 발을 딛는 순간 그가 뿜어내는 에너지는 엄청나다. 왕의 왕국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미국 축구계의 전설 알렉시 라스 역시 우리는 이 순간을 30년 동안 기다려왔습니다. 이제 축구가 마침내 NFL, NBA와 어깨를 나란히 하게 되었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바로 그 퍼즐의 마지막 조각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대화를 마무리하며 베컴 구단주는 진정한 챔피언다운 모습으로 감사를 표했습니다. 그는 손흥민 선수가 미국 스포츠의 판도를 바꿨다며 그를 극찬했습니다. 베컴 구단주는 인터 마이애미의 우승이 손흥민 선수가 만들어낸 경쟁심 덕분이기도 하다고 솔직하게 인정했습니다. 인터 마이애미 구단주로서 이번 우승이 진심으로 기쁩니다. 라고 베컴 구단주는 말했습니다. 하지만 미국 축구 발전에 기여한 사람으로서 저는 손흥민에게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전 세계는 앞으로도 그에게 경의를 표할 것입니다. 손흥민 덕분에 MLS는 더 이상 노장 선수들이 은퇴하는 리그로 여겨지지 않습니다. 최고의 기량을 자랑하는 슈퍼스타들이 서로 경쟁하는 전쟁터가 되었습니다. 메시가 더욱 위대해지기 위해 손흥민이 필요하듯이 미국은 축구를 더욱 사랑하기 위해 손흥민이 필요합니다. 그는 세계적인 영입이며 MLS가 맞이한 행운의 선물입니다. 베컴의 시각에서 손흥민의 영향력은 경기장의 경계를 넘어섰습니다. 그는 단순한 선수가 아니라 사회적 현상이자 경제적 거물이며 초강대국의 스포츠 문화를 재편하는 핵심 인물입니다. 손흥민은 미국을 정복하는 데에는 기술뿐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을 일깨우고 영감을 주는 힘이 필요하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이 모든 자질을 완벽하게 갖추고 있습니다. 2025 시즌은 메시의 우승으로 마무리되지만 역사는 이 순간을 미국 축구의 부활로 기록할 것입니다. 손흥민의 MLS 데뷔는 한때 축구의 불모지로 여겨졌던 미국 축구계를 영원히 바꿔놓았기 때문입니다.
메시와 손흥민의 맞대결은 다가오는 시즌을 세계 최대 스포츠 이벤트로 만들 것이며 궁극적인 승자는 바로 미국 축구가 될 것입니다. 이 자랑스러운 이야기를 마무리하며 여러분께 한 가지 메시지를 전하고 싶습니다. 손흥민이 미국에서 빛났듯이 여러분도 각자의 방식으로 빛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꿈을 향해 나아가는 여정에서 건강이 가장 소중한 자산이라는 것을 잊지 마세요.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